아, 진짜 뭐 이렇게 더러. 진짜 짜증나네. 힘들네, 힘들어. 체험 삶의 현장이네, 체험 삶의 현장. 어? 됐어, 됐어.
아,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고생했다.
어, 남았어.
아이, 뭐 힘든데, 씨. 어? 이제 내가, 자, 오늘 제가, 그 구독자분이 그저껜가 한 1000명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약속했다시피 구독자분들에게 그 실시간 방송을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지금 뭐 저도 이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이렇게 그 공사장에 와서 5일 동안 제 친구하고 따라서 5일 동안 일을 하기로 했는데, 지금 제가 기왕이면 하는 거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가족과 가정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그냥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노래 한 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그 대학로 윤효상TV 사랑해 주시고 많이 힘내십시오. 그런 말씀뿐이 들은 말씀이 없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장소가 여기가 그 공연했던 장소라서 여기서 노래 한 곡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힘들지만 우리 힘내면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다 뭐든지 다 되지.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 언덕 너머 내일의 희망에 우리를 부른다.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아, 사랑하는 젊은 그대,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빠라빠라빠라빠빠빠 빠라빠라빠라빠빠. 여러분, 자, 저희 대학로 윤효상TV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후원도 좀 해주세요. 저도 좀 먹고 살게 그 좋은 일도 좀 같이 좀 해봅시다. 어떠십니까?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잊었네요. 제가 얼마 전에 새로운 구독자분께서 저에게 저의 카톡을 오셨는데, 카톡을 보내주셨는데 너무 이 글이 짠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그냥 제천 사시는 김동호 씨인데 이분께서 이거 공개하겠습니다. 대학로 버스킹 1세대 윤효상 선생님 매니저 아니고 실제 본인이신가요? 믿어지지 않아서요. 제가 맞아요. 그랬더니 우와, 전 시골 살아요. 죽기 전에 대학로 가서 윤효상 선생님 공연 한번 보고 죽으려고요. 유튜브 개설하셔서 팬들의 축복입니다. 열심히 가입시키겠습니다. 윤효상 선생님. 네, 꼭 봐요. 저도 그러길 기다릴게요. 선생님 먹고 살려고 주말에 사무실 나왔는데 증축공사 때문에 유층에서 중국 노동자들이 드릴질하고 있어요. 네, 오로지 생으로 관객과 호흡하는 윤효상 선생님 만세. 대학로 예술인의 배려를 잊고 켜대는 앰프소리 때문에 윤효상 선생님 대학로 공연을 취소한 그 소리보다는 착한 소리입니다. 윤효상 선생님 만만세. 선생님 999명이어서 방금 전 한 명 가입시켜서 1000명 만들었어요. 선생님 1000명 만들어준 기념으로 대학로 공연하실 때 기타로 제 엉덩이 1000대 때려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1000명. 히히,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이런 카톡을 주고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도 힘을 주시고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라. 으싸싸 으싸싸 젊음의 태양을 마시라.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 언덕 너머 내일의 희망에 우리를 부른다. 아싸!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아, 사랑하는 젊은 그대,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윤씨! 일하고 뭐해?
에?
일을 해야지 왜 노래를 하고 있어?
알았어. 이거 노래 끝났어요. 거의 다. 젊은, 아, 끝났다니까 조용히 해봐. 젊은 돈 5,000원 깎으면 될 거 아니야, 이 양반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일하고.
젊은 그대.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일을 하러 가야 됩니다.
빨리 와.
여러분, 감사하고요. 저 1000명 정말 고맙습니다. 계속 늘려서 대학로 윤효상TV 많이 늘려서 우리 멋있는 그런 방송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윤씨 빨리 와.
여러분, 저는 일하러 가야 됩니다.
그만 얘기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시고요. 방금 감사합니다. 아, 일하러 오래네. 짜증나네 진짜. 아, 일하러 가야지 참. 아유, 예전 같으면 정말 예전 같으면 하다 뭐든지 이제 나이 먹으면 뭐라 돼서 먹고 살아야지. 아우, 삭신이야. 아.